알뜰 쇼핑 언박싱 리뷰 시작합니다. 학용품, 용돈 봉투, 옷까지 알뜰하게 구매했어요. 마그피아, 프롬앤투, 하나필방 제품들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마그피아 EVA 자석 지우개 10p, 그레이, 보드나 게시판에 찰싹 붙여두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부드러운 EVA 소재로 깨끗하게 지워져요. 예쁜 그레이 컬러로 깔끔함까지 더했답니다. 4위입니다. 아름다운 자수꽃이 수놓아진 프롬앤투 용돈 봉투 6종 세트로 특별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혼합 색상으로 더욱 다채로우며 소중한 분께 감동을 선사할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하나필방 요녕석 오픈 전각돌은 동양화와 서예의 멋을 더해줄 훌륭한 아이템입니다. 수제 도장으로도 활용 가능한 이 특별한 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유니 포스카 1M 마카펜은 0.7mm 블랙 잉크로 섬세한 디자인을 표현하기에 완벽해요. 뛰어난 품질의 펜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새틴 왕리본과 튤립 디자인이 사랑스러운 여아용 원피스. 특별한 날, 우리 아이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